아이고, 봄형아!
언니!
방송 언제 켰어?
이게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저 도와준 척하는데.
그랬어.
네. 어,
아이고, 머리띠 이쁜 거 꼈네.
아, 저 지금 자다가 지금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아, 목소리가, 목소리가 감기, 목감기 걸린 거 아니야?
아, 자, 아니요. 뭐, 목 감기는 안 걸렸어요, 언니.
아, 그래. 아니, 목이 가라앉아가지고 목감기 걸린 줄 알았어. 어.
아, 진짜. 언니, 방- 어디서 방송한 지 얼마 됐어요?
나 지금 방송한 지? 나 지금 방송 세 번, 거의 두 시간 사십 분짜리 두, 두 번 하고 지금 또 한 시간 십 분 됐어.
음.
어.
아, 진짜? 아, 뭐, 언니 오래 했네.
어. 아, 근데 오늘 이렇게, 아, 타우스들은 잘 되는데 꼭 나만 안 되는 것 같은 날 있잖아.
아, 저는 뭐, 저는 뭐, 어제, 아, 저는 어제 아프리카에서 이제 한 뭐, 세 명인가 네 명 정도랑 함께 비밀번호 걸어놓, 비밀번호 걸어, 네.
오늘 그런 날이야. 아프리카 어디, 아, 아, 그래?
그 이제 후원 오만 원만 하신 분들만 데리고.
어, 진짜.
공짜로는 못 보게 했어요.
아, 아, 그렇게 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짜로 보면 영상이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아니, 걔네가 이제 녹화 뜨고 이제 생중계 시키니까 이제 별풍선 오백 개부터 이제 출입, 그, 출입하는 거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어. 아, 아, 잘했네, 잘했네.
음.
잘했네, 잘했어.
근데 오히려 딱 그렇게 하니까 뭐 비밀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좋더라고요.
어, 그치, 그치. 아유, 현명하네.
아니, 쓸데없이 걔네가 봤자 좋, 걔네가 봤자 다 좋을 게 없으니까.
어, 그치, 그치. 아이고. 아, 또, 또, 거기에는 또 그런 또 이렇게 좋은 게 또 있어.
비밀번호 잠글 수 있는 게 좋아요, 언니. 비밀번호 안 잠그면은 물론 시청자는 많겠지.
음,
근데 의미 없어, 언니. 시청자가 많아봤자.
그치, 그치.
음,
뭐, 우리가 틱톡에서 느끼는 거잖아.
음,
찌찌뻥.
음. 아, 그러네. 언니, 언니, 그 물이에요?
아, 나, 이, 나 이거는 술이고,
어, 언니가 웬일, 언니, 언니가 웬일로 술을 마셔?
요거는 물이야. 아유, 그 뭐지? 그 뭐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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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저기 세 명 때문에 세 명. 어.
어, 어, 근데 저도 어제 아프리카에서 와인 마셨어. 어제 와인 선물 받았거든요.
아, 진짜.
네, 와- 비싼 와인을, 꿀 와인을 선물 받아가지고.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어제 비밀번호 잠궈 놓고 마셨거든요.
아, 그래.
음.
아, 지, 아, 나, 아, 지금, 아, 그랬구나. 아니, 나, 나 그거 봤어. 어,
아, 잠깐 왔어요?
어.
음,
아니, 나, 아니, 나 그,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카, 그, 뭐야. 아, 나 지금 아는 동생한테 카톡이 왔는데 지금 봤다고. 어.
음, 음, 음.
안 좋은 일이 있었구만. 언니 토닥토닥. 여러분 좋아요 눌렀어요?
아니, 안 좋은 게 아니라, 결혼 안 하기로 했는데, 어, 결혼을 하고, 얘랑, 그, 얘랑 얘, 얘한테 있잖아, 얘한테, 어.
음.
붙은 이유가 나랑 치읓 이응한테, 치읓, 치읓 이응하고 깔려고 일부러 접근한 거래.
아, 근데 너무 징하다, 진짜. 아, 지겨워, 진짜. 애들 하나같이 왜 이렇게 징해. 무슨 거물이야, 뭐야.
와, 진짜. 아니, 뭐, 뭐, 그래갖고 뭐 글 내리고 막 이랬었는데, 또 막 그렇게 하니까, 어.
왜 이렇게 하나같이 적당히를 몰라. 어디 다 아픈가 봐. 어디 모자라거나. 왜들 그래.
아니, 그러니까, 뭐, 근데 욕 졸라 먹었대.
아, 모르겠다, 진짜.
근데 욕 졸라 먹었대. 어.
이게 너무 그러면은 보기 흉해. 보기 안 좋아, 언니. 다 적당한 선에서 끝내야지.
아니, 근데, 근데, 아, 속상한 게 그, 말 해주는 사람은 되게 많거든?
기분이 나쁜데. 네.
근데 그게 영상이 없어.
아, 영상이요? 저는 뭐 좀 제보받은 게 있는데 너무 길어요.
어.
근데 그게, 그게 있는데 그게 딱히 언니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한 건 없더라고요.
아, 그래? 나 그럼,
저도 이제 메일로 제보를 받는데, 어, 언니랑 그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한 건 없고, 그냥 오히려 그냥 살짝 까이다가 만 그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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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도 혹시 그 메일로 보내줄 수 있어?
응, 보내줄 수 있는데, 그 딱히 그 사람에 대한 얘기가 그렇게 길게는 없어요, 언니.
어, 갑자기 무슨, 잠깐만.
언니가 그 술을 보여줬어가지고 그런가 봐.
이유, 알코올 제품 섭취? 누가 신고했나 보다.
야, 그거, 여, 그거 어제 나 짚어가지고, 언니 리방 해줘요, 언니 리방.
어, 누가 신고했나 봐. 어, 알겠어.
네, 언니 리방.
빠이빠이.
알았어, 언니 리방하고 가요, 언니.
또 상관없으니까 우리 봄양이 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어, 일단, 일단은, 어, 얼굴 못 보더라도 이렇게 보니까 좋아. 야, 근데 머리 색깔 그래도 또 잘 돌아왔네?
맞아요, 언니. 그래도 어두운 거보다 낫지 않아요, 언니?
어, 아, 근데 어두운 거보다 이게 낫네. 밝은 게 어울리네, 우리 봄양이는.
응, 맞아요. 아, 나는 언니, 내, 내가 이래서 언니 어두운 거에 대해서 언니 그, 그 좀, 이게 트라우마가 있어.
아, 왜냐면은 지금 너무 딱 잘 어울려.
안 돼요.
어.
그래요, 언니. 이걸로 이제 좀 고정으로 가려고요.
어.
뿌리만 하고.
아, 그래. 아니, 근데 원래, 원래 색으로 또 할 수 있잖아. 어.
할 수 있죠. 언니. 좀 밝게 빼면. 근데 그게 원래적으로 밝게 빼면 머리가 너무 상할 것 같아가지고.
어. 아니, 일단은 계속 그 단백질 영양 그거 좀 주면서 그거 하면 되지 뭐.
그냥
어.
보고 싶었죠.
나도, 나도.
음.
아, 근데 난 언니가 그거, 그,
아니, 근데 이상한 영상이 또 올라와 있더라고. 어. 또 짜증난 영상이 또 올라와 있더라고.
진짜. 아, 진짜 다들 부지런하다. 근데 너무 있잖아요, 사람들이 언니. 너무 그러면 다 추해 보여, 언니. 적당선에서 끝낼 줄 알아야지.
어.
다 너무 그러면 추해, 추해.
그 봄향아, 회- 봄향이 그 회도 못 먹지, 회.
맞아요, 언니.
어, 딱 그 닭고기. 아, 닭집은 맛있는 거 있, 있는데, 아, 내가 되게 맛집을 찾아냈는데, 거기가 거의 회, 그거야. 해물 그거야, 해물. 해물 전문점. 음.
어, 우리 동생은 해물 쪽으로 빠순인데 나는 해물 쪽으로는 아예.
만약에 봄향이가 만약에 동생이랑, 만약에 봄향이랑 나랑 만약에 뭐 애기랑 간다 그러면은 애들이, 애들은 진짜 좋아할 거야, 동생이랑은.
아, 진짜? 그래, 언니랑 나랑 둘이 봐야지.
근데 봄향이랑 가면은 봄향이가 먹을 건 닭봉밖에 없고, 거의 막 그러니까 초밥, 초밥이랑 그러니까 막 막 이, 삼십만 원.
내가 초밥집에, 내가 초밥집에 가면은 유부초밥이랑 계란초밥 먹을 수 있어요, 언니.
아, 그거는 당연히 있긴 있는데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어, 대형 막 이런 대형 막 호텔 뷔페보다 더 좋은 데를 내가 발견했거든. 그래가지고 우리 분명히 만나면은 가려고 그랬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나 그게 생각이 나는 거야. 해물을 못 먹는다는 게.
해물은 무조건 백 퍼센트 입에 넣자마자 토해요.
어, 그래가지고 다시 물어보, 다시 또 한번 물어보는 거야. 또 시, 식성이란 것도 바뀔 수도 있으니까.
아, 해물은 절대 안 돼요. 언니. 해물은 무조건, 무조건 뱉어요.
아니, 근데 먹을 게 되게 많거든? 약간, 근데 새우, 새우도 못 먹나, 새우?
예, 킹크랩까지는 먹는데 새우는 안 돼요.
아, 그래. 아, 진짜, 진짜 아쉽다. 그럼 어쩔 수 없이 봄향이랑 나랑 단둘이 만나야겠다.
아, 음, 닭도리탕을 먹거나, 닭도리탕을 먹거나, 치킨을 먹거나.
어, 단둘이 만나. 아, 그러니까.
음.
아니, 그 체질 개선하는 병원 가가지고 하면 좋을 텐데.
다 해봤거든요, 언니.
어,
근데 이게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거라 안 되더라고.
어.
체질이랑.
아, 그래. 아이고, 어떡하나.
이게 아무리 내가 삼키고 싶어도 다시 올라오는 거라 안 되더라고요.
아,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아. 어. 무슨 말인지 알지롱.
이- 입안이 예민한 거라.
아이고, 어. 어.
여러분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이 지금 백삼십사 명, 백삼십오 명 있는데 좋아요를 지금 이, 이 열오, 열다섯 명 실화입니까, 지금? 눈팅하는 분들 다 내보내요, 진짜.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좋아요 더 안 늡니다.
난 눈팅 내보내, 이제는.
아, 나도 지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지금, 아니, 백삼십 명이 넘게 있는데 지금 좋아요가 이 뭐야, 지금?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를 어떻게 누르면 되냐면은, 나를 싫어하든 좋아하든 여러분 화면을 터치를 타타타 해주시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한-
나를. 타타타 두 번.
아이고, 명집사님 감사합니다. 목소리 좋다고요. 감사합니다. 어.
근데 근데 언니, 언니가 이거 다, 이거, 이거 하는 거 나 처음 봐. 나도 한, 나도 한, 나도 짠 해야, 나도 먹, 먹어야겠다. 마셔야겠다. 나도 옆에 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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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짠. 뭐라고 얘기하지?
여러분, 이거 자몽 주스입니다. 막 이래.
네, 자명 주스. 나도 자명 주스. 나 가리 먹어요.
Cheers, cheers.
자명 주스. 네.
근데 분명히 봄형이가 좋아할 만한 내가 치킨, 치킨집은 내가 따로 섭외를 해놨지.
언니랑도 조만간 만나지롱.
그 뭐야, 인, 인적, 인적도 드물어. 인적도 드문데 인기가 많아. 근데 졸라 맛있어.
진짜요?
어.
아,
바로 섭외해놨지롱.
만나면 언니랑 나랑 방송도 따로따로 켜놔야겠다.
아, 뭐, 어, 그렇게 해도 괜, 그렇게 해도 되지.
어, 어, 그렇게
그렇게 해도 되지.
재밌겠다.
왜냐면 우리는 거짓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잖아.
아니면 언니가 방송 켜놓고 언니 방송에서 같이 매- 방송하고 있어도 되고.
막 그 이상한 양아치처럼 녹화 뜨거나 막 이러지가 않으니까 우리는.
어.
어. 우리는 양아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진정하게 이렇게 막 그렇게 나누고 있다. 막 이런 거를 진짜 보여줘도 난 괜찮은 것 같아.
언니 방송으로 털어가지고 언니 방송에서 내가 이제 그 뭐야 나가야지. 언니 방송에 등장해야겠다.
아니야, 같이 틀어야지. 같이 틀어야지.
아니 그러면 오디오가 섞일 수 있으니까 나 언니 방송에 나가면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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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봄형이 방 틀자, 봄형이 방. 어.
아니 싫어. 나 언니 방송에 나갈 거야.
<laughs> 왜, 왜, 왜.
왜냐면 내 방송은 이제 지겨우니까 언니 방송으로 틀자고.
그런 게 어딨어. 도찐 개찐이지.
어. 언니 방송에 들어가니까.
어제,
어머나? 언니 정지당한 거 아니야? 또 술을 보여가지고. 언니 왜 끊겼어요?
아, 모르고, 그거 뭐야. 그거 모르고 자- 매치를 한다는 거를 잘못 눌렀어.
아, 나 언니 정지 먹은 줄 알았잖아. 아, 깜짝이야, 언니. 어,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나도 깜짝 놀라서 매치를 누른다는 게 잘못 눌렀어. 미안.
아우, 깜짝이야. 나 정지 먹은 줄 알고 깜짝 먹, 깜짝 놀랐네, 진짜.
우리가, 우리가 얼굴은 보고 싶고, 이렇게 해도 우리, 우리는 또 틱톡 호스트니까 또 일에 전념해야 되니까.
맞지, 맞지. 아니, 또 맛있는 집에 가면 너 그냥 또 헛- 시간 보낼 필요는 없이 또 이렇게 방송 켜놓고 가면 좋지.
아무튼 인적도 드물고, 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어쨌든 촌시내 같지만 아무튼 진짜 맛있어.
응. 응.
봄향이 완전 내가 봤을 때 꽂힐 것 같아.
아, 맛있는 집이 딱이지. 맛있는 집이 최고지, 언니.
근데 조금 매, 매운 것, 매우, 그러니까 매운 게 조금 맛있거든, 근데.
언니, 나 진짜, 나 완전 매운 거 좋아해. 생대파 먹는 사람인지라.
알았어, 언니가 파 준비해갈게.
아니, 아니야. 나 사람 만날 때 파 안 먹었니. 파 먹으면 무조건 파, 입냄새가 나가지고. 안 먹어.
아니, 거기 인적이 드물어.
아, 그래도 안 돼. 언니. 파 먹으면 무조건 입에서 입냄새가 나.
아, 아, 그래. 어쨌든 내가 그거 딱 됐어. 그거 해놔, 내가 딱 그거 해놨어. 어,
아주 좋아요, 언니.
어. 섭외를 미리 해놨지. 한, 한 달 전에 해놓은 것 같은데, 한 달 전부터.
아, 진짜? 아, 너무 좋다.
아니, 근데 계속 봄향이랑 같이, 같이 갈 때를 내가 계속 찾고 다니고 있어. 왜냐면, 봄향이가 못 먹는 게 많잖아.
언니가 혈액형이 뭐라 그랬지?
언니 A형.
와, 그래요, 언니. 언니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근데 나 A형,
언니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나 I, 아이엔, 아이엔에프피인가? 뭐 아이엔에프피인가? 뭐 I, 아이에스에프피인가?
아, 그래요.
뭐 나오던데.
아, 그래요?
어.
음.
근데 이게 나는 솔직히 그런 거보다는 사, 사람이 살아온 환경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아, 그렇지. 이거 모르는 거지.
어.
그거는 꼭 정, 어떻게 백 퍼센트 딱 그게 이렇다 저렇다 볼 수 없지.
어. 아유, 명집사님이 물어보셨네, 엠비티아이를. 아이엔에프피인가, 아이엔에스피인가, 어, 에프비아이인가 그래요.
음. 나는 엔에프제이거든요, 언니.
아, 근데 나는 사실 그런 거 안 믿는 게 이게 다르게 나오더라고, 어.
아, 그래요. 저는 하- 해도 해도 똑같이 엠, 엠비, 엔에프제이로 나와가지고.
에프비아이라니까 웃으시네.
어. 아, 근데 그거는 뭐 옛날로, 옛날에는 혈액형으로 따졌는데 요즘에는 또 엠비티아이로 따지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사람. 근데 그거는
아니, 근데 언제 한 번은 재, 언제 한 번 쟀는데, 이엔, 이엔 뭐, 이엔 뭐가 나왔어. 어.
뭐 언니는 좀 다르게 나왔구나.
어.
어.
내가 다성격, 다성, 다중성, 다중인격의 소유자인가 <laughs> 막 이래. 아, 근데 그건 아니야. 근데 그건 아니야. 뿅.
아, 근데 사람의 환경에 따라 다르지 뭐.
어. 내가 또 그런 성격은 아니야, 근데.
아, 오늘,
어.
어제보다 오늘 마시니까 더, 더 맛있네, 이게. 어, 너무 맛있다. 와인이.
아이고, 우리 명집사수님이 다중인격이 아니고 제 생각엔 유두리 있으신 성격이신 듯요. 라고 말씀해
언니, 언니가, 언니가 좀 똑똑하지. 그 눈치가 좀 백단이고.
아이고, 마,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명집사수님. 팔로우 할게요. 왜? 먼저 팔로우 안 하면 전 안 하는데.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 누르면은 잡아먹지.
여러분, 근데 왜 좋아요 저 안 눌러주시는 거예요?
좋아요는 기본입니다, 여러분. 방송 보시는 분들.
죽여볼까, 묻어볼까, 혼내볼까. 아이고, 영점칠이 와, 오셨어요. 나의 한결같은 사랑, 영점칠이. 영칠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봄향이 빨리 보고 싶다. 아, 근데, 왜냐면 나도, 나도, 나도 방송을 해봐서 아니까 시간이 여의치 않은 거 나도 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빨리 왔으면 좋겠다. 두구두구. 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보고 싶다, 우리 봄향이. 어.
조금만 참아요. 며칠 안 남았어.
완전 V라인이라고요? 네, 저 실제로 보면 더 V라인이에요. 턱 안 깎았습니다.
와, 언니, 언니 얼굴 라인이 진짜 이쁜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실제로 보면은 약간 좀 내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좀 길어 보여.
아니, 그 V라인이니까 그렇지, V라인.
몰라, 내가 봤을 때 좀 길어 보여.
언니, 그래도 각진 얼굴보다는 그런 얼굴이 낫지. 다 그런 얼굴 하기 위해서 성형하는데.
그치, 요거보다는 낫지, 요거 이렇게 막 이렇게 하나 더.
당연하지. 왜 울퉁불퉁 이렇게, 이렇게 막 넙재지. 한 거보다 낫지, 언니.
아, 나는 우리 봄향이야, 이쁜데.
아, 언니, 나는 그런 얼굴형이 좋아. 넙대, 그, 그냥 퍼진 얼굴보다 그게 나아, 언니.
아, 근데 우리 봄향이 울었죠? 응?
아니, 뭐, 저희 제 인생에 뭐, 늘 뭐, 울상인 인생이라.
아니, 근데 또 울었나 해가지고, 어, 왜냐면,
원래 방송에서는 이제 막 강한 척, 강한 척, 강한 척 하는데 뒤에서 좀 빌빌거리긴 하지만, 근데 뭐, 저는 그래도 열심히 이제 으쌰으쌰 살아가려고 합니다.
아니야.
으쌰으쌰, 파이팅!
왜냐면 우리 봄향이가 울면은 항상 저 캐릭터를 쓰더라고.
빠시. 음.
우리, 우리 그냥 막판 얼굴 보고, 방송하고 좀 이따가 또 볼 수 있으면 보자, 봄향아.
네, 네, 언니, 알았어요, 언니. 예, 감정을 들키기 싫을 때 캐릭터 쓰지.
그치, 그치.
얼굴 그 표정 관리, 예, 표정 관리 될 때.
왜냐면 눈, 눈빛을 보면 아니까, 어. 눈을 보면 아니까, 어.
누가 뭐래도 난 내 갈 길 간다. 화이팅!
아, 진짜, 언니가 봄향이를 존경해.
<laughs> 아니, 왜요, 언니. 으쌰, 으쌰.
수많은 역경과 그 고통을 이겨내면서 나는 진짜 봄향아, 언니는 너를 존경하고, 어, 진짜, 나이만 어렸으면 언니라고 했을 거야. 아, 그러니까 나보다 나, 나이만 많았으면 언니라고 하면서 약간 군대식으로 모셨을 것 같아.
아니에요, 언니. 제가 얼굴이 언니보다 더 노안일 수도 있어요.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걸 떠나서 진짜 이게 버텨온 것들을 보면은 언니가 마음도 되게 많이 아프면서 진짜 존경스러워. 어.
아니, 언니가 나 때문에 시련을 겪어서 그래요. 언니가 안 받아도 될 피해를 받아서 그래.
아니야, 아니, 내가 잠, 나는 잠깐 그런 건데도, 잠깐 그런 건데도, 근데 나는 사실, 그 뭐지?
음,
막 댓글 쓰는 거 있잖아. 그것 때문에 열받기보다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러니까 타호스트, 알지 못하는 타호스트를 연결시켜서 나는 그게 조금 열받더라고.
음, 음, 음.
어.
아, 그치. 그런 게 좀 이제 어이가 없긴 하지, 언니 입장에서는.
나는 거기에서 마탱이가 간 거지, 뭐, 교- 뭐, 누가 나한테 뭐, 어, 뭐, 나락이다, 뭐, 계속 멘트 쓰고 이런 거에 내가 사실 무너진 건 아니야.
음,
어,
음.
어,
그래서 일부러 이제 그쪽으로 노려가지고 그쪽으로 계속 한 거지.
어. 그래가지고 요즘에 매치 한 삼백 판 하잖아.
와, 언니도 끈기가 장난 아니다, 진짜.
어, 오늘은 삼백 판, 그 다음날은 사백 판, 최대한 많이 하려고 노력해. 막 이래.
아, 최대한.
어.
야,
아니, 뭐, 이렇게, 바- 그 뭐야, 완전 한가, 한가한 것 같아, 한가한 것 같으니까, 어.
음,
한가한 것 같으니까 그거를 해줘야지, 어.
그런 부분에서 보면 언니도 딱 자기 주관과 그게 딱 있는 것 같아.
나, 나 고집 되게 세.
음. 어, 여기저기 흔들리는 게 아니라 언니 딱 그 자기 주관과에 그게 딱 있는 것 같아, 자기 생각이.
난 내 자신을 믿어.
음. 그렇지. 자기 자신을 안 믿으면 누굴 믿어. 다른 사람도 믿기도 힘들지.
내, 내가 자신을 믿고 나는 정말 진짜 냉정, 냉정하게 판단하는 사람이야.
음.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언니가 멋있는 것 같아.
아이고, 고마워. 차오는 사랑에 잡았다? 그게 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장미 네 개, 여러분. 장미 네 개. 여러분, 장미 네 개.
우리 차오는 사랑해님은 그냥 조용히 왔다가 조용히 나가시는 분인데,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장미 네 개, 여러분.
아, 차은우님을 그래갖고 잡아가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요? 차은우님을 잘 잡아가지고 뭐 어떻게 하려고요? 어.
쟤네는 진짜 무슨, 야, 나 미치겠다. 쟤네는 진짜 그 주변 사람을, 죄 없는 사람을 건드리는 게 그게 진짜 죄를, 범죄를 저지르는 걸 인지를 못하는 것 같아. 자꾸 정일원이 일을 하고 있다 하더라고.
아, 테마, 아, 테, 아, 테마하려고요. 차은우 시청자님은 되게 착한 분이세요. 근데 테마 하시든가 말든가 마음대로 하세요.
테마라는 얘기 갑자기 왜 나와? 지, 뭐 무당이야?
아니, 잡기, 잡기. <laughs>
아, 요즘에는 잡기들이 너무 설쳐. 아, 미쳐버리겠어, 진짜.
그 뭐야, 따라하는, 그거 따라하는 거야. 어.
음.
따라하는 거야. 어.
이게 잡기들이 잡기들이 맞게끔 너무 설쳐. 그리고 너무 추해.
아, 차은우, 차은우 사랑해.
부랑님 어서 오세요.
아니, 테마를, 아, 테마하려고요. 그러면 차은우한테 지대로 고소를 당하시겠네요. 어, 진짜 연예인, 연예인 영향력을 모르시는구나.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어, 정말 제대로 뒤통수 맞으시고 싶은 것인가 봐요. 어.
자, 이제부터 좋아요 안 누른 사람들은 내보냅니다. 네, 확인 들어갑니다. 닉네임.
진정한 차은우한테 뒷박을 안 맞아보셨나 봐요. 우리 안, 뭐야, 이거 아야, 라, 라야 뭐야. 아야, 라야 뭐야. 어. Y, Y, D, H, D, J, H, P, W, I, M, 이십 V. 어, 제가 딱 신고해 드릴게요. <laughs> 우리 차은우 괴롭힌다고.
아, 할짓도 더럽게도 없다.
차은우 어서오세요.
할짓도 더럽게도 없다, 진짜.
그러니까 우리 봄향아 방송 잘하고 언니가 사랑하는 거 알지?
알았어요. 알았어요, 언니. 이따가 또 봬요, 언니.
알겠죠? 따봉.
언니 화이팅.
어, 어, 미트.
언니 저도 사랑해요, 언니.